병사 스파이크 투입됐네.
생각하고 덤벼. 적 처치했어. 끝이야.
그런데 저 토끼탈은 뭐임? 노마이크 빡겜인가요?
아니. 그 화신한테 달려있는 토끼탈은 이벤트로 받는 거고 일반 캐릭터한테 이렇게 달려있는 건 산 거야.
누굴 죽이게 될까?
저기 15,000원 할걸요? 가드, 가불기, 옆으로 피하고 한 번 더 피하자. 후방 공격. 아, 왜 이래. 아, 뭔 버그야 진짜. 아, 여기 호이트는 왜 있어? 또 낙사 노려? 야, 니들만 죽는다. 아니, 안 통한다니까 그게? 그냥 가드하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는데 당해주는 게 바보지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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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또 있네. 혼자 오면 안 되지. 허시도 아닌데. 가불기.
바로 피하고 후방 공격 눌러주고. 아, 뒤치기 까비. 뒤치기 한 거 같은데? 나이스 화신 처치.
처치.
야야야, 떨어진다 떨어진다. <laughs> 까비. 지금 여기 위에 있네.
여기로 가자.
또 나야? 아, 퍼펙트 가드로 딜 좀 많이 막 먹어주고. 또 나야? 퍼펙트 가드.
공격 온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낙사했어. 가드. 까비.
생각하던
이거 게이지 채우고 도망가자. 부활하잖아 얘. 그리고 도와줄게 도와줄게. 내가 먼저 도와주겠지?
처치.
오케이.
끝이야.
일로 가겠지? 예측해서 따라가지고. 한 번 더 빼고. 이런 거 부활 막아주는 게 우선이야. 아, 정피해.
우리는
뜨자. 아오, 마타 숙련도 개났네 진짜. 왜 이렇게 안 죽어?
이해해줘.
이연속 처치. 사신 강림.
나도 영웅이야.
최고용사 탄생.
야. 이거 죽는 건 좀 억울한데? 아니, 나 돌려차기 했는데, 아니, 전갈꼬리 했는데, 잠정 피해로 변환 안 되고 그냥 죽어버렸어. 판정이 좀
실험 시간이야.
노액인데?
보세요.
생각하고 덤벼.
점프. 이런 건 스모크를 봐야 돼.
생각하고 덤벼.
얘들아, 여기 바라석 있다. 맞은 사람 없겠지? 너무 대놓고 쓴 거라? 공격 차단.
죽음의 용사.
피했다. 여기 뭐 부활시키는데? 무시하고 스파이크 보러 가자.
끝이야.
놀러와.
조작해.
방 공격. 나이스. 어디 갈까? 여기 가자.
이연속 처치.
왜 이리 덤비지?
아니, 체력이 몇이야, 얘? 아, 풀피네? 오케이. 그럼 머리 쓰지 말고.
원거리에 적 있어.
발리스타 진짜. 또 나야?
멀리 적 공격 온다. 끝이야. 생각하고 덤벼.
부캐도 마스터 같다. 이제 진짜 그마가야지.
축하합니다. 가드, 공격, 거리 조절하네. 아, 발리스타. 거슬리는데? 야, 여기다가 <laughs> 군대 부활은 왜 했니? 아니, 허사비를 왜 설치했니? 한번 밀릴 때 됐거든? 한번 밀릴 때라 가지고 지금 발아서 해놓으면 될 듯?
누굴 죽이려는
이제 얘네 거점 모여서 올 테니까 이렇게 딱 중앙 쪽에 밀릴 때 이때 그냥 써주는 게 나아. 딱 이때.
모여봐.
이렇게 빙글 돌 때. 이때 사람들 모이게 한 다음에
집결.
여기서 발아서 써주면 좋거든?
마지막 생존자야.
끝이야.
좋아지고 피하고 잠정 피해로 변환. 슈퍼점프. 스모크 막아주고 내가 먼저 슈퍼점프. 슈점. 도움 도움. 스모크 없나요? 얘 잘 본다. 나보고 있네.
조작. 맞다.
이연속 처치.
다수 처치했어.
죽음의 용사.
야야야야, 죽을 뻔했네. 이걸 피해줄 필요가 있어 보인다. 점피해로 변환. 피하고. 치가 나노리지? 빼줘야 돼 이러면. 화물이 밀어가지고 아니 화물이 막았어 평타를. 에바지. 아이고 이거 내가 이득 프레임인데.
실험 시간이.
오케이, 잘하고 있어. 저기 역으로 걸렸을 때
강한 적 처치.
그래가지고 막았다. 지금 어딜?
적 처치했어.
얘들아 우리 많이 밀린다. 가자 가자 가자.
같이 가야 돼. 끝이 오고 있어.
어디 해봐. 내어 버리는 거야. 부활시키고
살리고 있어. 구속.
중앙 공격. 애들 보내고 나 바로 석 집자.
버텨야 해.
가자 가자.
하! 퍼펙트 가드요.
성과 피해야 돼.
다 죽었어? 뭐 임마? 퍼펙트 가드요. 내가 먼저. 다 올려봐.
적 처치했어.
죽는 거야. 그냥 쓸까? 쓰고 싶은데? 야, 어디까지 가 이거? 아니! 아, 왜 이렇게 빨라 화물. <laughs> 아씨, 그냥 바로 떨어질걸. 개트롤했네? 여기서 부활하자. 연타, 연타해.
실험 시간이야.
어디야 여기? 야, 여기서 부활은 뭐야 여기? 왜 여기서 부활했어? 맞아. 다들 올려봐.
우리는 불꽃이야.
죄송합니다. 얘 혼자네? 나이스. 승리.